윤석열 대통령이 국가올림픽위원회 총연합회 이십육 차 총회에 참석했습니다. 스포츠계의 유엔 총회라 불리는 총회에는 북한과 과테말라를 제외한 총 이백사 개의 국가올림픽위원회가 참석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총회 기조연설을 통해 국제사회가 직면한 평화에 대한 위협은 올림픽 정신으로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국제사회가 직면하고 있는 여러 가지 세계 평화에 대한 이 위협들은 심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 올림픽의 정신에 의한 국제사회의 연대 노력에 의해서 저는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윤 대통령은 또 우리나라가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과 이천십팔 년 평창올림픽의 성공적인 개최를 통해 국제사회의 평화와 화합의 메시지를 전했다고 소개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정부가 추구하는 자유와 연대의 정신과 올림픽 정신은 다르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추구하는 자유와 연대의 정신이 올림픽의 정신과 결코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스포츠 분야 전반에 자유와 연대의 정신이 녹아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것은 물론 스포츠를 통해 국제사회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윤 대통령은 아울러 이천이십사 년에 개최되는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에 대해 언급하면서 미래 세대인 청소년에게 올림픽 정신이 전해질 수 있도록 관심과 성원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총회가 우리나라에서 개최된 건 천구백팔십육 년과 이천육 년에 이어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케이티비 최영은입니다.